먼저 저는 원래 다른 그룹을 좋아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엔하이픈이 대상을 받았다고 막 주변에서 엄청 얘기가 많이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니가 누구지 하고 찾아보게 되었어요. 근데 저는 다른 아이돌을 좋아하니까 아 이런 아이돌도 있나 보다, 되게 퍼포먼스를 되게 잘하고 얼굴이 다 잘생겼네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자꾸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이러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하다가 위버스에 엔하이픈을 결국 등록을 해놨는데, 아니 정원이라는 친구가 너무 소통을 잘하고 팬분들한테도 엄청 잘해 주시는 거예요. 무슨 이런 아이돌이 다 있지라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이때까지는 아직 입덕을 하지 않았고 시작은 지금부터입니다. 그렇게 보다가 저는 엔하이픈이 아일랜드에서 만들어진 서바이벌 그룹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아일랜드를 보려고 티빙 이용권을 끊어서 보게 되었습니다. 넷플릭스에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티빙 이용권을 샀어요. 네, 결국 하루 만에 다 봤습니다. 미친 것 같죠? 근데 진짜입니다. 진짜 하루 종일 아일랜드만 봤어요. 하지만 이때까지도 입덕 부정기였어요. 아 그냥 이런 거다. 원래 많이 보니까 보는 거야. 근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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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원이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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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운 거예요. 아니 분명히 십칠 살이라는데 어떻게 와양 레이즌 그거 보고 진짜 그냥 입덕했어요.
Don't get away, don't get away. I gotta make I'm the one.
그거 보고 그 기계가 열일곱 살이 기계가 이게 맞나.
뭐 아니면 도 아니면 뭐 아니면 도라고.
네, 아무튼 그렇게 해서 저는 입덕을 하게 됩니다.
I need a diamond ring. 몸만이 나의 길.
입덕을 하게 되어 보니까 다른 멤버들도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내 룰스가 I don't wait 돼. That's my way.
그래서 내가 진짜 입덕했나 보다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승리 아닌 패배뿐인 게임 같은 세상.
추가로 아일랜드에서 종성이가 포기하지 않고 계속 도전하는 모습이 너무 멋있고 본받고 싶었어요.
가는 거야 right right now. 될 놈 되리 믿어 어차피 될 놈 되니까.
저라면 부끄러워서 포기할 것 같았는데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줘서 정말 본받고 싶어짐.
이 한 판에 fight right now. Let's go go go.
사실 노래는 기대를 안 했는데 너무 좋음.
내 앞엔 언제나 뭐 뭐 뭐 중간 같은 거 feels like lose.
진짜 내가 봤던 아이돌 노래 중에 진짜 제일 좋은 듯. 이번에 새해 첫 곡으로 뭐 아니면 더 들었는데 그것도 너무 좋아요.
고민할 시간에 가사를 뽑아보자.
그리고 이번 일월 십육일 컴백 화이팅! 썰은 여기까지.
Feeling lucky 예감이 좋지. 두근거림에 feels alright. 내 운명은 대박. 이런 그 다감 All I need nothing 질러봐. We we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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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right. I'm fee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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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right. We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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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right we right. Don't get away, don't get away. I gotta make I'm the one. 뭐 아니면 도 아니면 뭐.